성대 붙이기를 정말 제대로 건강하게 유익하게 깨끗하게 하는 법. 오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로 말씀드릴 건데, 한 가지는 지금 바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되진 않지만 정말 건강하고 여러분들이 쭉 꾸준히 연습을 열심히 하시면은 뭐 금방도 변화가 올 수가 있고 계속 몸에 조금씩 변화를 느끼면서 알아가는 방법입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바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손을 후두에다 대시고 입 안보다 하나 더 안쪽, 그러니까 이쪽이죠. 이쪽 부분에 큰 왕개를 하나 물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돼요. 자, 이거를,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손을 후두에다 대셨을 때 후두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후두가 내려갔다면 잘하신 거예요. 이게 지금 왜냐면 후두랑 혀뿌리랑 붙어 있는데 후두가 내려갔다는 소리는 후두에 붙어있는 혀뿌리가 내려갔다는 소리고, 이거 하면 목젖도 올라가요. 이거 그냥 뒷공간이 생겼네. 뒷공간 여는 방법이에요. 손을 후두에다 대시고 입 안보다 하나 더 안쪽 큰 왕개 하나 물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돼서 이게 할아버지 목소리. 이거를 몇 번 해보시고 노래를 하시거나 소리를 내보세요. 자, 이게 바로 제가 유튜브에 몇 년 전부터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얇게 붙은 성대라는 거예요. 얇게 붙은 성대. 이거를 사실 저희 학원에서는 이거를 하기 전에 사실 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노래하는 근육을 자극시킨다던가 뭔가 이렇게 하실 게 있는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 그런 걸 다 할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제가 간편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시고 크게 변하는 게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좀 건강하게 좀 할 수 있는 방법. 자, 일단 여러분들이 어쨌든 진성을 내고 싶어서 성대를 강하게 붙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진성이 뭔가요? 뭐 진성이 성대 붙는 소리 아니에요? 붙는 소리. 자, 그럼 가성은 뭐예요? 가성은 성대 떨어진 소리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성하면은 아, 아 이런 소리만 가성인 줄 알잖아요. 자, 가성은 성대가 떨어진 소리가 제대로 붙지 않은 소리가 가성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목소리만 아 얇게 했을 뿐이지, 성대가 떨어졌다는 거는 어쨌든 결과적인 소리가 성대가 떨어졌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를 가성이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아는 그냥 목소리 얇을 뿐이고, 잘 보세요. 그냥 제가 진성으로 진성을 내볼게요. 그러니까 진성은 성대가 붙은 소리. 붙은 소리가 뭐예요? 또렷한 소리, 또렷하고 선명한 소리, 이렇게 접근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진성은 뭘까요? 자, 진성으로 진성을 내볼게요. 자, 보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이게 진성이죠. 자, 제가 그럼 진성으로 가성을 내볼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가성이죠. 이것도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럼 목소리 얇게 해가지고 해볼까요? 얇게 해가지고 얇게 해서 진성을 해볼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그게 아니라 알겠습니다. 얇게 해서 또렷하네. 이거 진성이죠. 자, 그럼 얇게 해서 또렷하지 않으면 성대가 떨어지는 소리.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게 가성 아니에요? 성대가 제대로 안 붙은 소리. 보통 여러분들은 지금 그냥 가성으로 접근하라고 했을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이 또렷한 소리를 안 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낼 확률이 높다는 소리죠. 자, 근데 그러면 또렷한 게 진성이고 성대가 제대로 붙지 않아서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가 가성이야. 자, 그러면은 그걸 굳이 이렇게 목을 조여가지고 연습할 필요가 없죠. 그냥 여러분들의 목소리, 내 진성, 내 진성으로 또렷또렷하게 또박또박하게 말하는 연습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되시나요? 자, 이렇게 말했을 때 그러면 내가 또박또박하지 않아서 그런 건가? 학원에서는 사실 그런 걸 잡아요. 제가 어떻게 보면 이건 발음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뭐 제 노래를 그동안 들으면서 유튜브에 뭐 별의별 댓글이 다 달려요. 뭐 발음이 어쩌거니 뭐 어쩌거니 뭐 알고 있는 사람들 보면 되게 웃기죠. 근데 저는 사실 굉장히 발음이 좋은 편이거든요. 딕션이라 그래가지고. 자, 일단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그러니까 성대가 붙은 소리를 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또렷한 소리, 또렷또렷하고 또박또박한 소리. 아, 그럼 내가 평상시에 또박또박하지 않다는 소린가? 내가 의사소통이 통하는데? 그러니까 노래 못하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은 듣는 사람은 아닌데 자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는 됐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에요. 제가 그런 거를 여러분들의 발음이 나쁘다고 얘기하지 않을게요. 나쁘다고 말하지 않을 건데 더 좋으셔야 됩니다. 잘하셔야 돼요. 소리를 내 사람들은. 그러니까 내가 안녕하세요 평상시에 이렇게 말하지 않더라도 할 줄 알아야, 그 정도의 공간을 갖고 있을 줄 알아야 내가 그냥 평상시에 말할 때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해도 아니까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죠.